반갑습니다. 조앤공방 다육의 조앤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땡땡이 합식하려고 오늘 온라인 주문한 거 와서 영상 담아볼게요. 이렇게 이쁘네요. 하나에 오천 원 줬습니다. 제가 사이즈는 원하는 사이즈라서 딱 마음에 드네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살구색 제가 좋아하는, 네, 이렇게 생겼네요. 삼천 원 줬습니다. 알맹이 이렇게 생겼고요. 삼천 원. 네, 두 개짜리도 있네요. 삼천 원. 다음에 얘가 이쁘네요. 숫자가 여섯 개밖에 없어서 제가 다 가져왔는데 항상 숫자가 부족해가지고 하, 온라인에 한 개에 <laughs> 예, 부닥칠 때가 있죠. 얘는 핑키예요. 핑키 제가 작년 겨울에 왕 대품 하나 예쁘게 키웠는데 냉해로 갔습니다. 너무 아쉬워가지고 핑키가 이쁘니까 합식을 하려고 샀는데 너무 커요. 이게 최대, 최고 작은 사이즈인데 큽니다. 얘는 서비스를 하나 주셨네요. 이 핑키가 얘가 지금 오천 원이거든요. 요 사이즈예요. 오천 원. 이렇게 생겼네요. 엑스플랜트 검색하니까요. 이거보다 큰데 사천오백 원. 얘는 그거보다 작은데 오천 원. 근데 숫자가 이 집에 이게 있어가지고 제가 다섯 개 다 가져온 거예요. 항상 숫자가 없어가지고 여기저기 좀 그래야 되는 게 온라인에 한 개예요. 그리고 한 집에서 제가 오늘은 다 가지고 와서 편하게 쇼핑을 했는데요. 이게 한 집에 이렇게 인기가 드물어요. 사실 땡땡이들은 항상 이렇게 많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집에서 몇 개, 뭐 이 집에서 몇 개, 이 집에서 몇 개 이런 식으로 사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만 원부터 배송, 배송비는 별도, 그리고 오만 원부터는 무료 배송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 얘네 집에서 예를 들어서 두 개를 샀다. 그리고 또 이 집에서 또 두 개밖에 없으니까 두 개를 샀다. 이런 식이면은 택배비도 그렇지만 복잡하잖아요. 이 집, 저 집. 그래서 이 숫자를 항상 부족해가지고 모둠으로 할 때는요, 숫자와의 싸움입니다. 그러면 제가 고를 때 어떤 거를 조금만 좀 알면 숫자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나를 알려드릴게요. 얘가 이쁘긴 한데 얘는 두 개짜리예요. 두 개 붙었죠. 두 개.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은요, 머리수가 일단 두 개짜리인지 세 개짜리인지를 먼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얘도 이게 두 개짜리예요. 두 개. 얘는 세 개짜리가 없더라고요. 하나짜리도 없고 이게 두 개 붙여 있어서 오천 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세 개짜리예요. 그러면 같은 가격 삼천 원짜리니까 기왕이면 이렇게 머릿수 있는 거를 고르셔야 돼요. 그래야 숫자를 좀 채울 수가 있고, 이렇게 모다기로 해놨을 때 어, 소복하니 되죠. 먼저 세 개짜리를 항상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두 개짜리, 그 다음에 하나짜리 이렇게 순서적으로. 그럼 숫자가 모자랄 때에는 이 하나가 더 달려 있으니까 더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거 땡땡이 살 때에는 하나짜리, 두 개짜리, 세 개짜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머리수를 보고 세 개짜리를 먼저 고르고, 그 다음에 부족하면 또 두 개짜리, 그 다음에 부족하면은 또 하나짜리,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모다기로 이렇게, 이렇게 소복하게 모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많은 숫자가 있는 상점이 드물어요. 이 집은 좀 있어가지고 제가 다 가지고 왔는데, 예, 삼, 보통 이런 것들은 이, 삼천 원 해요. 가격들이 하나에 뭐 이천 원, 삼천 원짜리도 있고, 예, 두 개 붙어 있는데 삼, 삼천 원이고, 그러니까 이 품종마다 다 달라요. 가격이. 크기도 물론 다 다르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이만큼 가지고 왔습니다. 이름이 가물가물하네. <laughs> 아침에 뜯어놔가지고. 어, 이름이 뭐냐면요, 제가 이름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아, 이게 스트로베리 아이스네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삼천 원짜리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렇게 생겼는데 삼천 원. 요만, 요만, 요만해요. 좀 원하는 것보다 크긴 하네요. 제가 진짜 원하는 거는 얘 사이즈거든요. 이름이 또 금방 <laughs> 자막으로 이름 넣어드릴게요. 장미꽃처럼 생겨가지고 빨갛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합식해 놓으면 정말 예뻐요. 얘는 오천 원 줬어요. 요거 하나에 오천 원짜리예요. 그리고 뒤에 또 하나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게 쌍으로 보면 되겠네요. 쌍. 여기 하나 이렇게 있고, 여기 하나 이렇게 있고, 이게 두 개 붙여져 있는 걸 오천 원. 핑크베라는 하나에 요 사이즈가 오천 원.
사실 핑크베라가 이렇게 작은 게 없어요. 절대 작은 거 핑크베라 없습니다. 저도 있으면 당연히 이렇게 작은 걸 샀죠. 근데 그나마 이게 작아서 얘를 가지고 왔어요. 핑키네요. 핑키. 핑키. 색이 이렇게 핑크색 물들어가지고 저희 집에서 얘가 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고, 얘도 이쁘고 살구색. 고르실 때 아셨죠? 항상 머릿수 세 개짜리 고르는 거 제일 먼저. 숫자가 항상 부족하니까. 그리고 어, 한 집에 이게 뭐 두세 개밖에 없다. 또 다른 집으로 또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집에 또 두세, 두세 개밖에 없다. 이렇게 해서 모으는 건데, 아, 그러다 보니까 또 복잡하죠. 이 집 저 집 배송료는 별도 해야 되고 금액 또 이만 원 맞춰야 되고 뭐 그런 애로사항이 온라인은 있습니다. 피가르 해놓은 거 보셨잖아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 진짜 이 마음에 안 드네요. 이 화분하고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요. 이 피가로가. 한번 영상에서 보셨죠? 다 예쁘다고 해주셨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아니에요. 마음이 확 가질 않네요. 이렇게 모둠을 해놓으면 정말 예뻐가지고 마음을 막 뺏기거든요. 근데 이 피가르가 하나하나는 다 예쁜데 아마도 이게 화분하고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어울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예쁜 아이가. 그래서 얘를 다른 거를 심어주고 좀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리는 조금 잡은 것 같는데 그럭저럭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 세무분인 다 잘 어울리는데 이상하게 피가르 뾰족이라서 어울리지 않나 생각도 해봅니다. 자, 제가 이거 이쁘게 화분에 심어서 모둠 해놓으면서 마사토 올리는 거, 물을 정말 소심하게 줘야 되는 거, 그다음에 마사토도 대중소가 있잖아요. 대짜리 소짜리의 장단점, 모둠 해놨을 때 그런 점을 제가 어, 화분에다 예쁘게 심어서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이름 생각 안 나는 거 자막으로 송장 보고 찾아서 올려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잘 보내세요. 조앤다육이었습니다.